그래서 이제 홍보라고 그러는 거를 이제 우리가 PR 관점에서 이렇게 보면은 요즘에 고객들이 굉장히 똑똑해졌어요. 너무너무 똑똑해져가지고 과거에 무슨 뭐 신문에다가 기사 내가지고 보고 그렇게 해서 홍보가 됐을는지 모르겠지만 요즘 애들은 뭐 거의 smart consumer라고 할 정도로 완전히 똑똑해지고 자기가 스스로 자기가 정보를 검색하고 또 정보도 자기가 생성하고 자기가 또 공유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사실은 고객 하나하나가 거의 미디어적 역할을 이렇게 한다 이 말이죠. 그렇게 되니까 이 사람들한테 홍보할 때는 뭔가 좀 방법을 바꿔야 된다. 과거에는 정보의 격차가 심했죠. 소비자들이 별로 정보를 안 갖고 있고 기업이 정보를 많이 갖고 있었어요. 그런데 요즘에는 이 소비자들도 정보를 엄청나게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소비자가 가지고 있는 정보 상식적인 걸 계속 홍보해봐야 뭐 그거는 콧방구도 안 낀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똑똑해진 소비자들과 고객들을 어떻게 설득할 거고 홍보할 것이냐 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도 홍보하는 방법이 스마트 PR이 돼야 된다. 그 스마트 PR이 되려면은 뭐 기사도 좀 아주 교묘하게 고객한테도 도움이 되면서 나중에 보니까 이게 그 회사 거구나 이렇게 한다라든지 광고를 때라도 고객이 뭔가 좋아하는 그 앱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그 게임을 하다가 보니까 거기에 간접 PR로 나온다라든지 어떤 경우에는 완전히 고객이 제일 좋은 거를 만들어주고 제일 마지막에 그냥 뭐 삼성이나 현대 로고 하나 정도가 나온다라든지 이렇게 해도 충분히 고객들이 아, 이게 삼성이 진짜 잘했구나 이렇게 해서 진짜 마음으로 좋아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. 과거에 그냥 무슨 신문 광고 뻔한 거 이미 뭐 이렇게 약간 홍보성이라고 느껴지는 기사 뭐 신문에다 내는데 그 신문을 사람들이 안 보는데 그게 하루에 나가봐야 그게 뭔 소용이 있겠느냐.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target customer들이 거의 이 스마트폰으로 생활을 한다. 업종에 따라 가지고, 그죠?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라든지 전자제품이라든지 이런 거에 그 핵심 고객이 전부가 다 이 스마트폰 세대란 말이죠. 그러니까 거기에 맞는 새로운 홍보 수단과 홍보 컨셉과 홍보 미디어들을 개발을 하고 하는데 그때 가장 공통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앱이기 때문에 앱을 통한 새로운 예를 들어서 홍보 2.0 아니 홍보 3.0 이런 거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이야기입니다.